자, 그럼 이제 계속하기. 좋은 하루가 되시길 바랍니다 라고 말을 하려고 했었는데 내가 무자비하게 계속하기를 눌러버렸네. 저번에 어디까지 했냐면은 마-, 저번 주 마지막 챕터가 이제 즐라트코라는 챕터였는데 카라가 앨리스를 데리고 도망을 쳤잖아요. 도망을 쳐서 자기한테 도움을 줄 수, 줄 수 있을 것 같은 사람을 찾아갔는데 알고 보니 그 사람이 완전 개쓰레기 사기꾼이어가지고 내가 그자한테 속아서 기억을 초기화를 당할 뻔했어요. 근데 어떻게 그 위기를 잘 이겨내고 앨리스와 다시 그 못된 놈한테서 도망치는데 성공을 했죠. 한편 마커스는 제리코라는 배에 그 안-, 안드로이드들이 모여있는 독립, 동맹 같은 곳을 찾아가서 그들과 합류하는 데는 성공을 했는데, 근데 그들이 부-, 이제 망가진 안가, 안드로이드들이라서 부품을 찾아야지만 다시 정상적으로 활동을 할 수 있기 때문에 그 부품을 찾으러 사이버라이프 창고에 가기로 했어요. 그리고 코너, 이제 오늘 얘기가 코너 얘기 같은데 코너 얘기는 이제 계속하기를 눌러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선택. 코너 맞지? 맞네. 어, 여기는 저번에 만났던 어떤 여자분을 만났던 그 정원 같은 곳인데 오늘은 비가 오네. 오늘은 플레이스테이션에서 직접 방송을 하고 있기 때문에 여운은 없고요. <laughs> 근데 플레이스테이션에서 직접 방송을 하면은 화질이 훨씬 더 좋고 조금 더 제 체감상 매끄러운 것 같은데 약간 단점은 목소리가 작은 것 같, 작은 것 같아서 오늘 좀 의식적으로 크게 말하고 있어요. 음, 코너는 저번에 불량품 안드로이드를 하나 쫓다가 행크를 구하려고 하다가 그 친구를 놓쳐버렸죠. 근데 오늘은 여긴 어디고 대체 무슨 일이 있는 걸까? 만지기. 이 지문 인증 같은 거를 그쪽 손이 아닌 것 같은데 반대쪽 손인 것 같은데. 아, 이게 뭔데? 뭐, 이걸 만지니까 내 손이 안드로이드라는 것을 증명하듯이 기계의 손으로 돌아가 버렸네요. 뭘 하는 기계인지를 알고 싶은데 그것까지는 안, 알려주지는 않는구만. 저번에는 저 가운데에 어떤 여자분이 계셨지. 그분이 이 코너에게 많은 기대를 하고 있다 이런 식으로 나에게 말을 했었는데 이번에도 계시려나 몰라. 여기는 어, 정원 같은 곳이고 비가 오는데 코너는 우산을 들고는 있는데 쓰지를 않네. 친구는 안드로, 안드로이드라서 그런 거는 쓰지 않는 건가? 아까 그 손 지문 인식? 손바닥 인식 그 기계는 대체 뭐였을까 정말? 여기도 이 공간도 범상치는 않은데 뭘 해야 되는지 목표가 아만다를 찾는 것. 그러니까 그 여자분을 찾아야 되는 거네. 어디, 어디 계세요, 선생님? 아만다 선생님. 저번에는 여기 계셨었는데 이제 안 계시네요. 저 노란, 아, 저기 계시네. 노란 망토, 숄 같은 거를 걸치고 계시는.
Hello, Amanda.
Connor, I've been expecting you. Would you mind a little walk?
비 오는데? 산책을? 아, 씌워주려고 가지고, 가지고 온 거구나. 약간 매너 있는 모먼트.
That deviant seemed to be an intriguing case. Pity you didn't manage to capture it.
아, 실망시켜버렸네. 아, 아, 아무 말도 안 하기는 너무 아쉽지.
Deviants are completely irrational, which makes it difficult to anticipate their behavior. But I should have been more effective.
Did you manage to learn anything?
그런 변명이 되었을까, 이게? 이분에게? 아, 벽의 문자는 항상 궁금했어. 그 알에이 나인이라는 문자는.
The walls of the apartment were covered with drawings of labyrinths and other symbols. Like the other deviants, it seemed obsessed with R A nine.
What else?
솔직히 새가 더 궁금한데 아까우니까 일기를 물어봐야겠지?
I found its diary, but it was encrypted. It may take weeks to decipher.
You came very close to capturing that deviant.
아, 혼나네. 꼽을 또 주시네.
How is your relationship with the lieutenant developing?
행크를 구했지. 내가 그러려고 하다가 놓친 거잖아.
He seemed grateful that I saved his life on the roof. He didn't say anything, but he expressed it in his own way.
약간 행크 그분도 살짝 츤데레 기질이 있어서.
We don't have much time. Deviancy continues to spread. It's only a matter of time before the media finds out about it. We need to stop this, whatever it takes.
아, 이분은 사이버라이프의 관계자 같군요.
I will solve this investigation, Amanda. I won't disappoint you.
A new case just came in. Find Anderson and investigate it.
다시 또 이제 어디 계실지 모르는 행크 앤더슨을 찾아서 또 무슨 짓을 벌일지 모르는 안드로이드를 수사하러 가야 되는, 뭔가 그렇게 유쾌하거나 재밌지는 않네, 이 코너라는 친구의 행적도.
You have reached your destination.
여기는 택시.
Thank you for traveling with Detroit Taxi. We look forward to seeing you again soon.
나가기. 행크는 저와 친구라고 합니다. 여기가 행크의 집인가 봐요. 생각보다 평범한 집에 거주하시는 듯. 우. 내가 지금 할 일은 앤더슨 경위를 찾아보는 것인데, 그러기 전에 할 수 있는 행동이 몇 가지가 있네요. 저 노란색 창, 창에 있는 무언가를 살펴보면서 어디 보자. 이게 앤더슨 씨가 기르는 멍멍이? 이름이 뭐였지? 되게 약간 일, 일본적인 이름이었는데. 어, 저번에 얘기해줬었는데 이름. 멍멍이 만지면은 부드럽겠다. 하얀색이고. 비가 오고 축축한데 빨리 들어가서 멍멍이를 보고 싶은데. 헉! 어머나!
Lieutenant Anderson!
어머나! 뭔 일이야? 왜 쓰러져? 어머나! 근데, 어이, 깜짝이야.
Easy, Sumo. I'm your friend.
스모.
<laughs> See? I know your name. I'm here to save your owner.
야, 똑똑하네요, 멍멍이. 말을 알아듣나 봐. 아니, 행크씨, 뭔 일이 있었던 거예요? 그냥 술 마시고 쓰러진 거예요, 설마? 예. 왜, 왜? 아이고, 많이도 마셨다. 나는 블랙 램을 알코올 함량 사십 퍼센트짜리 엄청 센 술을 마시셨어요. 이러니 쓰러지지 않고 배겨? 한심하다, 진짜 사람이. <gasps> 리볼버 매그넘 탄환이 들어있는 리볼버가 한 발밖에 안 남았는데 그 총을 왜 들고 계신 걸까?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
알코올을 많이 마셔가지고 일단은 술을 마셨는데 그 술도 이제 깨끗하게 마신 것도 아니고 다 흘려가면서 마셔서 수염 자국, 이런 수염을 따라 자국이 엄청나게 났네요. 이게 뭔 일이야? 이엽. 아, 심장은 경미한 부정맥이 있긴 하지만 뛰고 있어서 살아 계시는 거는 맞아, 다행히. 물론 당연히 살아 계셔야겠지만 그래도 아직 의식을 잃진 않은 것 같아서.
Lieutenant.
일어나세요. 어머, 아이고.
Wake up, Lieutenant.
아하!
It's me, Connor.
야, 강인하다. 강인해.
I'm going to sober you up for your own safety.
Hey!
I'll have to warn you, this may be unpleasant.
Leave me alone, you fucking android. Get the fuck out of my house.
I'm sorry, Lieutenant, but I need you.
야, 완전 직진이에요.
Thank you in advance for your cooperation.
Get the fuck out of here!
남의 말 절대 듣지 않고 자기가 목표를 하는 것을 향해 돌진하는 코너.
Sumo! Attack! Good dog.
스무는 이미 포섭당했어.
Attack!
<laughs>
Fuck, I think I'm gonna be sick.
인간이 술을 이렇게 마셔도 되나. 얍.
Oh, leave me alone, you asshole. I'm not going anywhere.
왜? 지금 이제 토하기 직전이라 화장실에 데려, 어!
What the hell are you doing?
어이구.
Uh, I don't want a bath. Thank you.
Sorry, Lieutenant.
취하긴 하셨네, 저분. 이제 지금 이 상황이 샤워를 하는, 하려는 것처럼 보이다니.
It's for your own good.
각오하시라. 으아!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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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술은 확실히 깨겠어요, 이러면은.
Uh,
물은 답을 알고 있다.
what the fuck are you doing here?
A homicide was reported forty-three minutes ago. I couldn't find you at Jimmy's bar, so I came to see if you were at home.
이제 바에 가면서 들킨다는 걸 알아가지고 집에서 술을 마셨는데
Jesus, I must be the only cop in the world that gets assaulted in his own house by his own fucking android.
집까지 찾아오는 몹쓸 안드로이드 때문에
Can't you just leave me alone?
편하게 쉴 수 없는 행크씨. 해결책!
You seem to have personal issues. You should consult a professional who can help you.
아니야.
Beat it, you hear me? Get the hell out of here!
눈치가 좀 없는 편. 아이고, 쓰러진다, 쓰러진다, 다친다 이러다가 화장실에서 넘어지면은 안 돼.
왜 선택지가 있고 두 개밖에 없어? 지금 빈정대고 싶은 표정인데 누가 봐도?
I understand. It probably wasn't interesting anyway. A man found dead in a sex club downtown. Guess they'll have to solve the case without us.
You know, probably wouldn't do me any harm to get some air.
이분도 솔직하질 못해.
There's some clothes in the bedroom there.
I'll go get them.
형사로서의 사명감 이런 거는 충분히 확실히 있으신 분인데 또 솔직하게 그걸 안 하시잖아. 인, 인정을 안 하시잖아. 나의 미션은 행크에게 깨끗한 옷을 갖다 주는 것입니다. 이게 화장실에 덕지덕지 쪽지를 붙여놓으셨어. 뭐라고 써있는 거야? 읽을 수 있나? 읽을 순 없네요. 글자가 너무 작아요. 이엽. 거실. 텔레비전도 다 켜놓고 그냥 술을 마셨고요. 우리 귀여운 스모. 컴퓨터도 무방비하게 전원을 끄지 않고 방치를 해뒀기 때문에 내 생각에는 내가 마음을 먹으면은 저 컴퓨터의 내용, 내용을 볼 수 있을 것 같아. 이렇게 접근해서 아, 이거 보고 싶은데 볼 수 있는 커맨드가 안 뜨네. 아쉽다. 이런 걸 볼 수 있게 되면은 너무 재밌을 텐데. 분명히 행크는 어떠한 문제를 <laughs> 안고 있는데 어떤 문제를 갖고 있는지를 힌트를 너무 안 주잖아. 내가 직접 뒤져서 찾아보는 수밖에 없는데 그런 거를 알 기회를 주질 않네요. 그리고 저쪽, 이곳은 행크가 쓰러져 있던 주방, 쓰러져 있던 이 자리, 지저분한 주방, 먹다 남은 음식들, 벌레 꼬이고 난리 나겠죠? 위생관념은 그렇게 없는 편인 것 같아요, 이분은. 옷은 여기 없을 것 같고 이제 여기에 옷이 없다면 다른 쪽으로, 이런 방 이런 곳에, 와, 집 되게 넓다. 뭐 방이 엄청나게 많네. 옷은 있다면 여기 있겠지. 아이고 아이고.
What do you want to wear?
Whatever.
<laughs> 히피 스타일과 줄무늬 스타일과 무늬 스타일이 있는데 야, 그 사이에 있는 무난한 와이셔츠 같은 것도 있는데 왜 하필이면 이렇게 눈에 띄는 세 개를 고르는 거야?
이 뭐를 갖다 줘도 행크는 좋아하지 않을 것 같은데. 근데 이미 옷장에 이런 히피 스타일, 줄무늬 스타일, 무늬 스타일 같은 요란한 옷이 들어있다는 것 자체가 자기의 취향이니까 넣어놨을 거겠지? 그럼 뭐를 갖다 줘도 일단은 자기의 옷이니까 입긴 입을 거 아니야. 그냥 제가 딱 눈으로 보고 주관적으로 예뻐 보이는 거를 고르겠습니다. 지금 이 무늬 스타일이 제일 눈에 들어오니까. 무슨 무늬야? 어디 보자. 예, 옷도리는 골랐어요. 이제 바지? 아닌가? 위에만 갖다 주면은 바지는 알아서 짠 하고 환복이 되는 시스템인가? 가보도록 하지. 저 반대편 방도 이 화장실이었구나. 아이고, 토하셨네. 그럴 줄 알았다.
Are you all right, Lieutenant?
저 변기 저거 커버 올리고 해야지.
Yeah, yeah.
아이.
<sighs> Wonderful. Just, uh, give me five minutes, okay?
Sure.
아유. 아. 으에.
President Warren issued an official warning to Russia in her speech to Congress today, where she demanded that all Russian troops withdraw from the Arctic region immediately.
미국과 러시아는 계속 싸움질을 하고 있고,
The Kremlin has yet to respond, but this is clearly a new escalation in the conflict.
이건 뭐에 대한 사진인 걸까?
Many experts are suggesting the specter of a third world war draws closer every day.
삼 차 세계대전이 곧 발발할 것 같네요. 행크는 좀 토하게 냅둡시다. 정신을 좀 차려야 되니까. 될 수 없지 뭐. 그렇게 술을 마셨는데. 아이고, 우리 귀여운 스모. 잘도 잔다. 어. 아이고, 귀여워라. 발 큰 것 봐. 엄청 귀엽다. <laughs> 발 모으고 자는 것 봐. 진짜 너무 귀엽네. 좋겠다, 행크. 이렇게 귀여운 멍멍이도 있고. 이거는 무슨 사진인지 여전히 모르겠고. 이제는, 이제야말로 저 컴퓨터를 만져볼 수 있을 것 같은데 빨리 가서 정보를 다 털어야지. 아니네, 여전히 못 보네. 저런 액자 같은 거를 볼 시간에 이 컴퓨터를 보면 좋지 않을까 싶은데 안 보여주네요. 책장을 뒤질 수 있을까? 책장에도 이런 책을 보면 이 사람이 어떤 취향을 가진 사람인지가 알기 쉬울 텐데 책도 안 보여주고, 그렇다면은 행크에 대한 취향은 이런 곳에서 발견? Autumn Blues.
행크는 재즈를 좋아해요. 아니, 회사에서, 경찰서에서 듣던 음악은 완전 락이었잖아. 이천이십일 년에 유행한, 무려 십칠 년 전 유행한 락이었잖아. 근데 집에서는 재즈를 들어? 음식은, 식생활은 말도 아니고 엉망진창인 꼬라지입니다. 피자, 이건 뭐야, 볶음밥 같은 뭐 패스트푸드고, 얘는 먹다 남긴 햄버거, 쓰러진 콜라 두 캔, 비스킷 남은 것들. 엉망이에요. 이건 뭐야? <gasps> 심상찮다, 심상찮아. 아이고, 저런 아들이 있었군요. 저런 아들이 저렇게 어린 나이인데 목숨을 잃었구나.
Sorry about the window, Lieutenant. I really thought you'd been attacked. Of course, CyberLife will pay for the damage.
Yeah, trust me, I'll send him a bill.
미안하네. 비가 이렇게 줄줄 오는데 내가 창문 깨먹어서.
Be a good dog, Sumo. I won't be long.
아이고. 그래도 그렇게 술을 마시고 아까까지 그렇게 토한 사람 치고는 멀쩡한데. 이제 에덴 클럽, 클럽이라는 곳에서 문제가 있을 예정인가 본데, 행크의 아들 사진을 봐서 이제 제일 치명적인 행크의 비밀을 알아버린 것 같은 찝찝함. 그 무늬 셔츠를 가져다 줬는데 아무런 불평을 하지 않아요. 그냥 갖다 주는 대로 곧이곧잘 입었어. 그리고 어, 행크의 개가 나를 공격, 창문으로 일단 들어갔지. 이 행크의 개는 세인트 버나드. 오, 세인트 버나드라는 종이구나, 그게. 너무 귀엽다. 이렇게 눈이 거의 안 보이는 그런 덥수룩한 털이 제일 매력적인 것 같아요. 아니, 그리고 여기서 말이야. <laughs> 창문 한 개밖에 못 봤는데, 다른 정보를 거의 못 봤는데, 내가 그 다음에 뭐 의도한 건 아니었지만은 사람을 발견해버렸어. 그래가지고 다른 거를 발견을 못하고 행크를 먼저 발견하는 바람에 바로 창문을 깨고 들어가 버렸네. 그래서 여기가 너무 구멍이 뻥뻥 뚫렸네요. 아쉽다.